이번에는 주택공간위원회에서 발의한 안건인데요. 조례 소개에 앞서 시청할 영상이 있습니다. 영상 먼저 보시죠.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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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ssy face, kissy face, sent to your phone, but I'm trying to kiss your lips for real. Oh, oh, oh. Don't you want me like I want you, baby?
아, <laughs> 이게 뭔가요?
전 세계적으로 화제였던 아파트 챌린지, 브루노 정민 and 로제 아니죠? 아재와 함께 호흡을 맞춰봤습니다.
너무 재밌었고요. 이후의 소감은 제가 말을 아끼겠습니다. 이번 조례는 바로 아파트 아파트 노래와 연관이 되어 있는 장기전세주택 공급 지원 조례인데요. 정민 씨, 지난번에 저희 청년 안심주택 조례 이야기 나눌 때 역세권 기준 얘기가 나왔었는데 기억하십니까?
네네. 당연히 기억하죠. 역 승강장 기준으로 250m 이내. 명색이 그래도 의정포커스 MC인데 이 정도는 제가 기억을 하죠.
그런데 이번 조례를 통해 역세권의 기준을 살짝 조정했는데요. 250m에서 350m 이내로 기준이 완화됐습니다. 청년, 신혼부부 등을 위한 역세권 내 공공임대주택 확대 정책을 수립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러나 서울시에서는 사업 시행의 근거가 되는 조례가 마련되지 않은 채 2008년부터 내부 기준으로 사업을 추진해 왔었는데요. 이에 장기적으로 지원 사항을 규정하기 위해서 이번 조례를 발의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번 조례를 통해 어떤 점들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걸까요?
네, 먼저 역세권 장기 전세주택 사업의 제도적인 근거를 마련했고요. 그리고 역세권 범위와 용도 지역에 따라 최대 700%의 상한 용적률을 적용하고 있는데요. 특히 본 조례안은 자녀 출산 시 20년 이상 거주 가능하고 또 향후 주변 시세보다 저렴하게 분양을 받을 수 있어서 신혼부부 그리고 자녀 출산 가구에 대한 주거 안정성 강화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건복지위원회에서 발의한 안건인데요. 짧지만 강력한 조례 이야기, 슛의회에서 확인해 보시죠.
워라밸을 챙기지 못하는 시민이라면 지금부터 주목! 남녀가 평등한 기회를 보장받고 1. 생활균형이 잡힌 환경 조성하러 서울시의회 가보자고. 저출생 문제 극복을 위한 방안으로 중요해진 일생활균형. 육아에 밀려 업무에 밀려 걱정이신 근로자를 위해 준비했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 함은 바로 서울시의회 보건복지위원회에서 이 조례를 발의했기 때문인데요. 양성평등위원회의 통합, 정비를 위한 법적 근거를 규정하고 일생활균형까지 잡을 수 있는 이 조례는 먼저 유사중복제도인 차별조사관 제도를 폐지시키고 우수기업에 대한 세무조사를 유예, 일생활균형 실천기업의 소속 근로자에게 지원금을 지급할 수 있는 근거를 마련한 조례라는 말씀. 모두가 공정하고 평등한 노동환경을 조성할 수 있도록 서울시의회가 앞장서겠습니다.
모든 이게 참 밸런스가 참 중요하잖아요. 저출생 극복을 이루겠다는 서울시의회의 빅픽처.
이번 조례를 통해 모두가 일 생활의 균형을 찾아서 가정에서나 회사에서나 부담을 덜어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교통위원회에서 발의한 조례인데요.
제가 또 나설 차례가 된 것 같습니다. 이타 강사 김정민 또 돌아왔습니다. 이번 조례는요, 띠띠 버스에 관련된 조례입니다. 서울 시내버스는 2004년 7월 이후 준공영제를 도입해 승객 편의 증진, 안전성 확보 등 대중교통 체계 개선에 기여를 했는데요. 그런데 2019년 말 민간 자본이 인수하면서 준공영제의 공공성 훼손과 신뢰성 저하 등에 대한 사회적 우려가 증대되고 있었어요. 서울 시민들이 더 안전하고 편안하게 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최근 인수한 시내버스 회사의 매각을 추진하고 그 과정에서 외국계 자본이 인수하는 경우 국부 유출에 대한 논란이 있어 이를 개선하고자 이번 조례를 개정하게 된 거 아니겠습니까?
진짜 이해가 쏙쏙 잘 되는데요. 다만 제가 한 가지만 덧붙이자면요. 서울시장이 별도의 심사위원회를 구성하고 준공영제의 목적과 취지가 훼손되지 않도록 감시 및 감독을 하는 등 시장의 책무를 강화시켰는데요. 우리 시민들이 더 안심하고 시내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서울시의회가 앞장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이타강사 김정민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교육위원회에서 발의한 안건인데요. 우리 썰피디가 5살이 됐다고 합니다.
5살이요?
과연 우리 썰피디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함께 확인해 보시죠.
참새 땡땡 병아리 약약 강아지 왈왈 유보. 엥? 유보?
유보통합.
이 유보통합이란 게 정확하게 어떤 것일까요?
쉽게 얘기하면 보육과 교육을 합친다는 거거든요. 지금 시스템은 서울시 교육청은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관련된 정책들을 하고 있는데, 보육이라는 거는 서울시에서, 지자체에서 하고 있어요. 지금은 시스템이 다르지만 이걸 통합해서 부모님들이 안심하고 우리 아이들을 맡기고 또 사회에서 또 일도 열심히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마련해주는 제도입니다. 이 조례는 우리 아이들을 위한 조례인데요. 유치원 교육을 또 어떻게 또 받을 것인지, 유보통합을 통해서 제도들이 새로 바뀔 때 우리 아이들을 어떻게 지원해 줄 건지 하는 그런 법적 근거를 마련하는 조례입니다. 이 아이들이 세상에 나와서 사회를 알아가는 어쨌든 첫 단계이기 때문에 서울시 교육감이 책임감을 갖고 어떻게 지원할 것인가 계획을 세워서 예를 들면 교보재라든지 또 아이들이 학습하면서 사용할 수 있는 것들을 예산 지원할 수 있는 근거를 마련하고 있고요. 저는 학부모 연수라든지 교직원들의 연수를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어떻게 공부를 잘 해 나갈 수 있는지 질적 향상을 또 꾀하고, 또 그뿐만이 아니라 사립 유치원, 그다음에 공립 유치원의 차이가 있는데 서로 상향할 수 있도록 법적 근거를 지원할 수 있는 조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사는 세상 더욱 살기 좋도록 손잡.
노래 제목 아시나요?
코리아나의 손에 손잡고 88 올림픽 때 이 노래 들을 때마다 야, 정말 가슴 먹먹해지면서 막 뭔가 막 벅차오르는 그런 기분, 저만 알고 있는 건가요?
2살이었어서.
87학번. 중요한 것은 서울 올림픽 개최될 때까지만 해도 우리 서울이 이렇게 발전할 줄 정말 몰랐습니다.
맞습니다. 이번에는 우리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수도 서울과 연관된 조례인데요. 도시계획균형위원회에서 발의된 안건입니다. 세계적으로 유례없는 급속한 도시화 과정을 거쳐서 성공적인 도시화를 이룬 서울, 그리고 서울의 도시화 경험을 빠르게 성장하는 개발도상국과 국제개발협력이행기관들의 벤치마킹 대상으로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런 국제개발협력 사업을 지원하는 조례를 제정해서 보다 체계적으로 국제개발협력 사업을 추진하고자 발의되었습니다.
변호사님, 질문이 있습니다. 그동안은 대한민국 수도 서울이 국제 개발을 위한 조례가 없었다는 건가요?
아유, 물론 아니죠. 다양한 국제개발협력에 관한 사항들이 혼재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별도의 조례를 제정하면서 행정적, 재정적 지원까지 국제개발협력 사업을 더 체계적이고 또 적극적으로 추진할 수 있도록 마련을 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서울이 대한민국, 아니 전 세계를 대표하는 글로벌 도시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저희가 소개해드릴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동안 저와 함께 의정 포커스 MC를 진행을 하셨잖아요. 뭐 지난 시간들 소감이 특별히 있겠습니까?
저도 변호사지만 법적으로 잘 모르고 있었던 부분들, 그리고 우리 서울시의회의 정책에 대해서 많이 배울 수 있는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뭐 저도 정말 하나하나 유익한 정보를 알아가고 전달해 드릴 때마다 정말 보람차고 자부심도 올라가는 시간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동안 시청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한눈에 보는 서울시의회 의정 포커스!